아니 씨발, 야 여기에서 중요한 얘기 좀 하면
아니 아니 지 아니 그러니까 뭐 어떤 걸 내려가야 되잖아. 빨리빨리 얘기하라 그러니까.
밑에 애들이 많으니까 내가 여기서, 그러니까 애들이 많으니까 내가
아니 그 얘기하라 그러니까 빨리 추니까. 아니 그 추, 아니 그 얘기하라고 추니까 빨리.
그러니까 얘기를 할 건데 왜 자꾸 말을 끊느냐니까.
아니 나 왜 끊는 게 아니고 지금 아니 그러니까 나 내 몸이 끊어질 것 같아서 그래 지금.
어. 아니 네 몸이 아니 그러니까
아, 와 씨, 와 씨, 야, 와, 와, 와 씨,
난 안 춥냐고. 난 난 안 춥냐고. 그러니까 난 안 춥냐고. 나도 추워 지금. 어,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와, 와 너무 추운데 빨리.
어.
뭐 어떤?
용아, 용아, 뭐 진지한 얘기 할 거 있는데 잠깐 형이랑 얘기 좀 할 수 있어?
네? 뭐야?
어?
뭐?
아니 뭐 일 문제도 있고 광고 문제도 있고.
이게 되죠?
아니 근데 여기 지금 뭐 애들도 있고 편집하고 있고. 잠깐 형이랑 어 가서 얘기 좀 하자.
예.
아니 그냥 아니 형 복도에서 할 거야.
한번
복도에서.
아,
어 복도에서 할 거야. 어 가자. 그러니까 아니 잠깐만 올라가서 얘기하자. 올라가서 올라가서 잠깐만 얘기하자.
어떤 거?
어차피 뭐 잠깐만 얘기하면 되니까.
그래요?
어
중요한 거예요?
중요한 거야 지금.
이거 딱 얼어서 비켜만 조심해요.
어. 와, 또 땅이 이렇게 얼었냐?
어.
와. 음. 아, 뭔 얘기부터 해야 되나?
아, 씨. 와! 너무 좋은데? 와, 뭐, 뭐, 뭐.
아니 근데 조금 움직여 움직여. 어, 뭔 얘기부터 할까?
뭐, 뭐, 어떤 거?
내가 형이 너한테 얘기할 게.
예. 와, 와, 존나 추워.
아, 왜 그래 형아?
와, 장난 아니야, 진짜.
어, 아니 형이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.
미쳤다.
어.
와!
아니 어떤 얘기부터 할까? 얘기할 게 지금 한 어?
아니, 빨리 해, 빨리 얘기해. 와.
야 용아 일로 와봐. 용아.
아, 빨리 얘기해, 빨리 얘기해.
용아. 아니 야 용아 좀 너 왜 이래? 해병대 나왔잖아.
아, 너무, 아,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
야 해병대 나왔잖아.
아니야, 너, 너무 추워서 그래.
야 얼마 안 돼.
뭐, 어떤 거?
지금 영하 십 도밖에 안 된다고.
아니, 이거 어떤 거, 이 새끼야. 아니, 아니, 빨리, 빨리, 빨리 얘기해.
아니 야. 아니 형이 지금 너한테 할 얘기가 세 개가 있어. 세 개가.
와!
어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개가 있어.
예, 예, 예.
어떤 거부터 얘기해?
아니, 그냥 빨리 얘기해, 다야. 아니, 뭐, 아무나 상관없어. 빨리 얘기해.
그러니까 첫 번째는 일이고, 두 번째는 이제 애들 문제고, 세 번째는 뭐,
예, 예, 예. 아니, 하나씩 다 얘기해. 아니, 들어가서 하면 안 돼요?
아 밑에 애들이 많으니까 그러지.
와, 너무 추워. 아니, 너무 오바야.
어?
너무 오바야. 와!
밑에 애들이 많으니까 그러지.
아니, 감기 걸려. 빨리, 아무거나 얘기해, 아무거나.
어? 아니 용아 왜 그래?
아무거나.
해병대 나왔잖아.
아니, 그러니까 너무 오랜만이라서.
어.
와, 씨, 빨리 얘기해. 아무거나.
아니 좀 몸 좀 풀어.
그러니까, 아, 와!
이렇게. 어, 몸 좀 풀어. 괜찮아. 어.
뭐 어떤 거? 아무거나 얘기해, 그냥.
하나는 잼춘이 얘기야.
예, 뭐 얘기해요.
어, 잼춘이가 아 이거 얘기를 해야 되나?
예. 아니, 빨리 얘기해.
아.
와!
왜 그래? 야, 왜 그래?
아, 너무 추워서 그래 진짜. 와.
아, 형처럼 움직여. 별로 안 추워.
아, 오바야. 나 이거 잠바 입고 왔지 나.
어? 잠바 아까 입고 그랬잖아.
잠바 입고 왔.
어?
아, 빨리. 나 너무 추워서 진짜 빨리.
아니, 그러니까.
와, 씨.
<laughs> 난 안 춥냐고.
와, 씨.
난, 난 안 춥냐고.
야! 와! 와!
야, 난 안 춥냐고.
와, 씨.
나도 추워 지금. 어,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와!
어.
와, 너무 추운데 빨리. 뭐 어떤 거?
아니, 잼춘이가 지금 몸이 좀 아프대.
예.
응.
끝이야?
하나는 끝이야.
어, 그럼 또.
어, 두 번째 거는 광고.
예.
광고 들어왔는데 너랑 잼춘이랑 쓰리콤보랑 셋이 할 거야.
예.
어.
그럼 뭐 그렇게 진행하면 되고.
그렇게 진행하면 되고.
예, 또.
이 마지막 하나를 이거를 얘기하기가
왜 뭔데? 아, 시작하지 말고.
시간 끄는 게 아니고.
아니, 추워서 그래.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고.
야, 난 안 춥냐 나는?
아니, 이거 잠바 입었잖아. 그럼 벗어주던가. 나 너무 추워 지금 이거 하나예요. 아니, 나 맨살 하나야 이거. 끝이야. 너 너무 추워 지금.
아니, 그러니까 형은 안 춥냐고 지금.
아, 이거 오버야 지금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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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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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해.
어, 어?
어, 얼었어. 아, 빨리.
아, 이 얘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.
뭐 어떤 거 뭔데?
담배 한 대 피고 할까?
아니, 심각한 얘기야? 아니, 내려가서 얘기.
시간 얘기.
아!
야, 야, 야!
아! 씨!
용아, 용아, 일로 와. 거기, 아, 야, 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야, 날 왜, 아, 어.
아!
아이, 좀.
아, 못해.
야, 야! 용아! 용아! 야!
아니, 뭐를?
아니, 씨발, 야, 여기서 중요한 얘기 좀 하자는데.
아니, 아니, 참. 아니, 그러니까 뭐 어떤 걸 내려가야 되잖아. 빨리 빨리 얘기하라 그러니까.
밑에 애들이 많으니까 내가 여기서.
아니, 그 얘기하라 그러니까 빨리 추우니까.
그러니까 애들이 많으니까 내가
아니, 그 추, 아니, 그 얘기하라고 추우니까 빨리.
그러니까 얘기를 할 건데 왜 자꾸 말을 끊느냐니까.
아니, 나 왜 끊는 게 아니고 지금, 아니, 그러니까 나 내 몸이 끊어질 것 같아서 그래 지금.
어. 아니, 네 몸이.
아, 진짜 너무 추워서 그래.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라.
야, 이거 입어, 입어.
아, 웬만해서 내가 찾겠는데. 아, 아예 형이 봐야 그래.
어. 이거, 이거 입어.
아, 형이 보여.
야!
아니, 아니, 진짜.
이거 입으라고 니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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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어?
아, 뭔데, 뭐 어떤 건데?
어?
어떤 건데?
<laughs> 아니, 야, 추워, 이 씨발놈아.
와, 와, 와.
어? 용아.
어떤 건데?
아니, 어떤 게 아니라.
빨리 얘기해, 빨리 얘기해, 빨리 얘기해. 아, 나 진짜 너무.
저녁 뭐 먹을 건데? 저녁 뭐 먹을 거야?
아무거나 먹어요.
어?
그 나 내려가서 정하면 되지.
그거는?
애, 애들이랑 물어보고.
어.
아니, 얘기할 게 뭐냐고.
아, 이게 얘기를 어떻게 꺼내야 될지. 야, 용아, 여기 똑바로 우리 얘기 좀 하자. 형이 진지한 얘기 하는데. 어? 아니, 거기를 왜 치냐고.
아니, 차, 차갖고 뜨뜻하게 데펴야 돼.
어? <laughs> 거기를 왜 치냐고.
아! 뜨뜻하게 데펴야 돼.
진지한 얘기 좀 하자, 용아. 어? 영하 십 도밖에 안 돼, 지금.
아, 아, 빨리, 나 진짜 너무, 너무 추, 어.
어, 해병대 갔다 왔잖아.
아니, 갔다 왔는데.
어. 코가 왜 이렇게 빨개, 지금?
어, 어떤 거, 아, 나 진짜 너무 못해, 지금.
야, 야, 야! 용아! 용아!
아, 아, 씨.
야, 야, 형이 진지하게 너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그거를 씨발 너가 이쪽 서, 너가 이쪽 서, 너가 이쪽 서라고.
아니, 아니 나, 아니 나 못한다고. 아, 아니 그러니까 얘기 빨리 하라고.
너 얘기하려고 하는데 왜 자꾸 도망을 가냐고.
알아서 얘기해 뭔데? 아,
아, 씨.
아, 나 진짜 아,
어떡할 거야? 이따가 진, 어?
아 빨리 얘기해. 아, 장난치지 말고. 아, 아 너무 추워서 그래.
안 춥냐? 나는 안 추워?
아니 그러니까 빨리 얘기해요. 아, 씨.
난 안 춥냐고.
아니 그러니까 화딱지나게 하지 말고 빨리 얘기해. 그러니까 뭐 뭔데? 아, 나 지금 입 얼었어 지금.
아,
아, 나 얼음땡이야 지금. 빨리 얘기해 뭔데?
담배 하나 펴.
아니. 아, 나 못해. 아유, 나 장난치는 게 아니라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라. 야, 야. 아,
야, 야, 이 개새끼야.
아, 나, 아, 나 진짜 추워서, 형, 형.
야, 어. 아, 떨어져, 떨어져. 야, 어디, 야, 어디가, 여기, 여기를 왜 들어가냐고.
아, 나 추워서. 아, 나 추워서 그래.
어? 여기를 왜 들어가?
아, 아, 나 추워.
어.
아, 빨리 뭐 뭔데?
아니,
아, 아, 빨리.
아니, 이따가 그러면은 진라면 먹어, 신라면 먹어.
아, 씨발.
<laughs> 이 개새끼야. 야, 야, 용아, 용아.
아!